자, 이번에는 요 스위치 세 개와 LED 세 개를 제어하는데 그 블록 코딩에서는 증가라는 새로운 변수를 사용하고 그 아두이노 스케치에서는 for문을 사용해서 그 제어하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전기 배선은 일 교시 때와 동일하겠습니다. 동일한 상태가 되겠고, 역시 요 전기 배선 또한 동일한 상태로 배선을 한 상태 그대로 사용하겠습니다. 자, 요 블록 코딩에서 요 데이터 추가 블록, 자, 요걸 사용해서 그 증가 함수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 변수 만들기 하게 되면은 요 증가가 변수 이름에 증가를 눌러주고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증가는 요렇게 지금 네 개의 블록이 이렇게 만들어지겠습니다. 자, 요 블록을 자, 블록 코딩에서 이제 일씩 증가하는 요 새로운 변수를 만들어서 그 for문과 같이 한번 제어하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표는 요 하단부와 같이 그 엘이디가 이렇게 일 초 간격으로 점등과 소등을 반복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벤트 팔레트에서 깃발 클릭했을 때를 가져오고 제어 팔레트에서 무한 반복하기. 자, 데이터 추가 블록에서 자, 증가를 영으로 정하기를 가져와서 영 자리에 십일을 넣고 다음 그 제어 팔레트에서 열 번 반복하기를 가져와서 그 열을 삼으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다음은 저 로봇 팔레트에서 디지털 구 번 핀의 켜짐을 가져오고 구 번 자리에 요 증가라는 변수를 넣겠습니다. 다음에 제어 팔레트에서 일 초 기다리기를 가져오고 자, 여기에 마우스를 가져와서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서 복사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켜짐을 꺼짐으로 변경을 하고, 자, 일 초 기다리기 밑에는 증가를 일만큼 바꾸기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은 요 하단부와 같이 그 엘이디가 일 초 간격으로 순차적으로 점등과 소등을 반복하겠습니다.
자, 세 개의 엘이디를 각각 일 초씩 점등과 소등하는 블록 코딩된 것을 자, 아두이노 스케치 쪽으로 그 변환을 시키기 위해서는 이 로봇 팔레트에서 그 아두이노 프로그램을 가져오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그 편집에서 아두이노 모드로 변환을 시키게 되면은 이 블록 코딩된 것이 이렇게 아두이노 스케치 프로그램으로 변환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아두이노에 업로드를 하게 되면은 저 업로드가 완료가 되게 되면은 요 엘이디가 요 우측 하단부처럼 일 초씩 점등과 소등이 반복되겠습니다. 다음은 요 프로그램을 그 아두이노 아이디이로 편집하기를 선택을 하게 되면은 요 블록 코딩된 프로그램이 이렇게 아두이노 스케치 쪽으로 이렇게 이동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두이노 스케치에서 이동된 상태에서 이렇게 바로 업로드를 하게 되면은 그 우측 하단부처럼 일 초 간격으로 점등과 소등을 반복하겠습니다. 또 이 상태에서 프로그램을 요 셋업하고 루프 전체를 이렇게 복사를 해서 새롭게 아두이노 스케치를 기동한 상태에서 붙여넣기를 하고 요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요 형태로 수정을 해서 또 업로드를 하게 되면은 일 초 간격으로 점등과 소등을 반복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변수를 지금 incre 해서 지금 하나씩 증가하도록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for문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새로운 변수인 증가 일과 증가 이를 사용해서 저 스위치 세 개와 엘이디 세 개를 각각 그 제어하는 블록 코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로봇 팔레트에서 아두이노 프로그램을 가져오고 제어 팔레트에서 무한 반복하기를 가져옵니다. 자, 다음은 그 데이터 추가 블록에서 증가 이를 영으로 정하기를 이렇게 가져와서 증가 일을 클릭해서 증가 일로 바꾸고 영을 칠로 정해 주겠습니다. 자, 다음은 다시 이걸 가져와서 증가 이를 그대로 두고 영은 십일 번으로 바꾸겠습니다. 다음 또 제어 팔레트에서 그 열 번 반복하기를 가져와서 그 열을 삼으로 변경을 해주고 또 만약 뭐라면 이 조건문을 가져오겠습니다. 자, 조건문을 가져온 상태에서 연산 팔레트에서 자, 좌우가 같을 때를 가져오고 자, 그 다음에 로봇 팔레트에서 디지털 구 번 핀 읽기를 가져오고 그 구 번 자리에다가 요 증가 일의 변수를 입력을 하고 영 자리에는 일을 넣겠습니다. 자, 증가 일이 눌러져 있을 경우에는 그때는 요 디지털 구 번 핀에 켜짐 보내기를 가져와서 구 자리에 증가 이 변수를 넣습니다. 그게 아니면은 증가 이는 꺼지게끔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건문 밑에다가 다음은 증가 일을 일만큼 바꾸기, 증가 이를 일만큼 바꾸기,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 제어를 펌웨어 업그레이드해서 제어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은 자, 이렇게 엘이디가 켜지겠습니다. 자, 다음은 블록 코딩 되는 것을 그 편집해서 아두이노 모드로 변환하고, 자, 그래서 블록 코딩 된 것을 아두이노 스케치 프로그램으로 전환해서 아두이노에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자, 아두이노에 업로드를 해도 마찬가지 똑같은 작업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요 아두이노에 업로드 될 수 있는 요 프로그램, 이거를 복사, 그 아두이노 아이디이로 편집하기를 하겠습니다. 아두이노 편집하기를 해서 불필요한 것을 제거를 하고 요 필요한 부분만 요렇게 남긴 상태에서 아두이노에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도 똑같이 작동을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요렇게 했을 경우에는 요 변수가 지금 증가라는 변수를 사용했기 때문에 상당히 좀 복잡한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런 상태에서 실제 뭐 엘이디를 보게 되면은 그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은 엘이디의 밝기가 조금 약하게 나타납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이번에는 요 세 개의 스위치와 세 개의 엘이디를 제어하기 위해서 자, for문을 이렇게 사용하게 되겠습니다. 자, for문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거는 그 아두이노 스케치 프로그램을 새롭게 기동을 시켜서 자, 여기 있는 이 프로그램을 그대로 입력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이제 for문에서 j는 영에서 삼보다 작을 때까지 이렇게 해서 입력을 설정을 해주고 출력으로 설정하고, 또 실행에서도 j는 영에서부터 삼보다 작을 때까지 하고 요 칠 번 핀에서 하나씩 증가하도록 해서 그 스위치가 눌러지게 되면은 십일 번부터 하나씩 증가해서 엘이디가 켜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할 경우에 그 버튼을 한번 눌러보게 되면은, 자, 스위치를 누르겠습니다. 엘이디의 밝기가 그 훨씬 밝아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